해시태그 손흥민, 엘에이 모두 구원하다. 지금 이 순간 토트넘 레비 회장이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축구 티켓 한 장 칠백삼십이만 원, 엔비에이 파이널, 월드 시리즈 모두 가볍게 제쳤습니다. 이천육백오십만 달러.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받은 이적료입니다. 하지만 그가 엘에이에서 단 한 경기로 벌어들인 수익은 일천만 달러. 십오 분. 경기 끝난 후 손흥민이 관중들에게 인사한 시간입니다. 칠만 오천 명이 기립박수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울음을 터뜨리는 팬들, 휴대폰을 들고 떠나지 못하는 사람들. 백오십만 장. 이 주 만에 팔린 손흥민 유니폼 판매량. 르브론 제임스 기록을 삼 배 넘어섰습니다. 엘에이는 하루아침에 축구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어떻게 한 명의 선수가 도시 전체를, 리그 전체를, 미국을 바꿀 수 있었을까요? 이천십오 년 팔월 런던 히드로 공항에 한 명의 젊은 축구 선수가 내렸습니다. 손흥민, 이십삼 세. 그의 손에는 토트넘 유니폼이 들려 있었습니다. 아시아 선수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성공할 수 없다. 영국 언론들의 냉소적인 평가였습니다. 첫 시즌 손흥민은 고전했습니다. 사골에 그친 득점. 벤치를 달구는 시간이 더 많았습니다. 스탠드에서 들려오는 차이나 보이라는 조롱. 아시아인에 대한 뿌리 깊은 편견이었습니다. 새벽 오 시 토트넘 훈련장에 홀로 나타나는 선수가 있었습니다. 손흥민이었습니다. 추가 훈련, 슈팅 연습, 체력 단련. 외로움을 견뎌내며 자신을 단련했습니다. 그리고 반전이 시작됩니다. 이천십육 십칠 시즌 챔피언스리그 모나코전. 손흥민의 발끝에서 나온 환상적인 골이 웸블리를 뒤흔들었습니다. 육만 명의 관중이 일어섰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차갑기만 한 시선들. 운이 좋았을 뿐이야. 아시아인이 어디까지 할 수 있겠어? 이천십칠 년 이월 맨체스터 시티전. 손흥민이 두 골을 넣었습니다. 펩 과르디올라가 직접 악수를 청했습니다. 놀라운 선수다라는 찬사를 남겼습니다. 시즌이 거듭될수록 손흥민의 클래스는 더욱 빛났습니다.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골든부트. 아시아인 최초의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이십삼 골. 살라와 동률이었지만 어시스트까지 계산하면 손흥민이 앞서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아시아인 최초의 토트넘 주장. 완장을 찬 순간 십만 명의 한국 팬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마음 한편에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십 년간 토트넘에서 뛰었지만 트로피는 없었습니다. 무관의 왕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다녔습니다. 그리고 여전한 외로움. 런던의 겨울은 길고 추웠습니다. 가족과 떨어진 시간, 언어의 벽, 문화의 차이. 성공했지만 진정한 행복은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 손흥민이 조용히 털어놓았습니다. 미국에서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축구를 사랑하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요. 레비 회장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이천육백오십만 달러면 충분하다. 삼십이 세 선수에게는 합당한 가격이야. 그는 손흥민의 진짜 가치를 몰랐습니다. 아니, 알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런던 토트넘 스타디움, 손흥민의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육만 명의 팬들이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Thank you Son. 우리는 당신을 잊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손흥민은 알고 있었습니다. 진짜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엘에이에프씨가 공식 발표했습니다. 손흥민 영입, 엠엘에스 사상 최고 이적료. 미국 언론들은 반신반의했습니다. 삼십이 세 아시아 선수가 엠엘에스를 바꿀 수 있을까? 과연 미국인들이 관심을 가질까? 그들은 몰랐습니다. 손흥민이 어떤 선수인지를, 손흥민의 팬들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영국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삼천 명의 토트넘 팬들이 엘에이행 항공편을 예약했습니다. 손흥민을 보기 위해서라면 태평양을 건널 수 있다. 팬클럽 회장의 말이었습니다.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만 명이 넘는 한국 팬들이 엘에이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손흥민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하고 싶다. 손흥민의 데뷔전이 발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오일 엘에이에프씨 비에스 시애틀 사운더스. 티켓 판매 시작 삼십 분 만에 매진. 하지만 진짜 충격은 resell 시장에서 벌어졌습니다. 일만 오천 달러. 한 장의 티켓 가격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엘에이까지 비행기표보다 비싸다는 농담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엘에이 시내 호텔들이 비상이 걸렸습니다. 예약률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십 년 만에 처음 보는 수치였습니다. 공항에도 인파가 몰렸습니다. 손흥민을 한 번이라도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삼월 십오일 경기 당일 비엠오 스타디움 주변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킥오프 이 시간 전부터 경기장 밖에 이만 명이 대기했습니다.
교통이 완전히 마비될 정도였습니다. 손흥민 유니폼을 입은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한국어, 영어, 스페인어, 일본어. 다양한 언어가 뒤섞였지만 모든 사람들의 목표는 하나였습니다. 손흥민. 경기 시작 일 시간 전 손흥민이 워밍업을 위해 나타났습니다. 칠만 오천 명이 동시에 일어섰습니다. 선, 선, 선. 함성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손흥민은 깊게 인사했습니다. 그 순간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전반전은 팽팽했습니다. 손흥민은 익숙하지 않은 동료들과의 호흡을 맞춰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관중들은 손흥민의 모든 터치에 환호했습니다. 패스 하나, 드리블 하나에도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후반 이십 분, 운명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코너킥 상황. 공이 손흥민에게 떨어졌습니다. 왼발 슈팅. 골네트를 흔들었습니다. 첫 골. 그 순간 칠만 오천 명이 동시에 일어섰습니다. 경기장이 지진처럼 흔들렸습니다. 손흥민은 코너로 달려가 양팔을 벌렸습니다. 한국 팬 구역을 향해 하트를 그렸습니다. 관중석에서는 한국어, 영어가 뒤섞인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경기가 끝났습니다. 엘에이에프씨 이 대 일 승리. 하지만 진짜 감동은 지금부터였습니다. 보통 선수들은 경기가 끝나면 곧바로 터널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관중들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선, 선, 선. 십오 분간 계속된 함성. 손흥민은 경기장을 한 바퀴 돌기 시작했습니다. 십오 분간 관중 전체에게 인사했습니다. 일 구역부터 사 구역까지 빠짐없이 모든 팬들에게, 아이들에게는 하이파이브를, 어른들에게는 깊은 인사를. 한국 팬 구역에 도착했을 때는 특별했습니다. 오 분간 멈춰서서 감사합니다를 외쳤습니다. 태극기를 들고 있는 팬들과 함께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 순간 경기장에서 떠나는 사람은 제로였습니다. 칠만 오천 명 모든 관중이 끝까지 지켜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울고 있었습니다. 행복의 눈물이었습니다. 다음 날 미국 언론들이 들썩였습니다. 씨엔엔 미국 스포츠 역사상 가장 빠른 스타 탄생. 이에스피엔 하루 만에 바뀐 엘에이, 축구가 야구를 넘어섰다. 에프오엑스 스포츠 손흥민 효과, 이건 현상이 아니라 혁명이다. 숫자들이 이를 증명했습니다. 나이키에서 긴급 발표했습니다. 사십팔 시간 만에 삼십만 장 유니폼이 완판되었다고. 생산라인을 삼 배 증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르브론 제임스의 기록을 삼 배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엠엘에스 위원장이 긴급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엔에프엘 스타디움 사용 승인, 팔만 석으로 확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엘에이 시장도 나섰습니다. 손흥민은 우리 도시의 새로운 자랑입니다. 그를 위한 특별한 날을 지정하겠습니다. 하지만 한편에서는 참담한 소식들이 들려왔습니다. 토트넘의 몰락이 시작된 것입니다. 런던 주식시장에서 토트넘 주가가 이십칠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시즌 티켓 취소가 사천 건에 달했습니다. 아시아 스폰서 여덟 개 업체가 계약 해지를 통보했습니다. 가장 치명적인 것은 팬들의 마음이 떠났다는 것이었습니다. 손흥민 없는 토트넘은 의미가 없다. 그를 보낸 것은 역사상 최악의 실수다. 레비 회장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가격은 알았지만 그의 진짜 가치는 몰랐습니다. 너무 늦은 후회였습니다. 한편 엘에이에서는 매일이 축제였습니다. 손흥민의 두 번째 경기, 세 번째 경기, 매 경기마다 매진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티켓 가격은 계속 올랐습니다. 칠백삼십이만 원. 엔비에이 파이널보다 비싼 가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기꺼이 지불했습니다. 손흥민을 보는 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경험이야. 손흥민의 활약도 계속되었습니다. 오 경기 연속 골, 엠엘에스 신기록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그의 인품이 미국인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경기 후 항상 십오 분간 팬 서비스, 아이들과의 사진 촬영, 어려운 이웃을 위한 기부 활동. 그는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니다. 진정한 리더이자 영감을 주는 사람이다. 미국 언론들의 평가였습니다. 여섯 개월이 지났습니다. 손흥민 효과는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엠엘에스 전체 관중 수가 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다른 팀들도 아시아 선수 영입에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손흥민이 미국 축구의 문을 열어젖혔다. 엠엘에스 공식 평가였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사회적 변화였습니다. 엘에이 지역 청소년 축구 등록자 수가 삼 배 증가했습니다. 아시아계 미국인들의 스포츠 참여도가 급격히 늘었습니다. 손흥민을 보며 꿈을 키우고 있다. 한 한국계 미국인 학생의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 더욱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손흥민이 엘에이에프씨에서 올린 총 수익 일억 달러, 토트넘이 받은 이적료의 사 배였습니다. 티켓 수익, 유니폼 판매, 스폰서십, 방송권료, 모든 것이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레비 회장은 더 이상 인터뷰 요청을 받지 않았습니다. 말할 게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십오 분. 보통 선수들은 터널로 사라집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칠만 오천 명, 한 명 한 명에게 인사했습니다. 일 구역부터 사 구역까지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아이에게는 하이파이브를, 어른에게는 깊은 인사를. 그 순간 엘에이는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니라는 것을. 토트넘에서의 십 년은 증명의 시간이었습니다. 편견과 싸우고 인종차별과 맞서고 홀로 견뎌낸 시간. 그리고 엘에이에서의 첫 달은 혁명의 시작이었습니다. 백오십만 장의 유니폼, 칠백삼십이만 원짜리 티켓, 일천만 달러의 수익. 하지만 진짜 혁명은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십오 분간 멈추지 않은 박수였습니다. 떠나지 않은 칠만 오천 명이었습니다. 눈물을 흘린 아이들의 미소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 일, 한 명의 한국인이 미국을 바꾸었습니다. 아니, 미국이 그를 품었습니다. 그 이름은 손흥민입니다.